오늘은 하이픽셀의 티엔티런을 할 건데요. 그냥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티엔티런을 뒤로 할 겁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. Go go! 티엔티런에서 과연 제가 얼마나 생존을 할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. 자, 우선 뒤로 가볼게요. 오, 오 무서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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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려줘. 지금 일단 뒤로 계속 하고 있는데 굉장히 헷갈립니다. 답이 없어요. 맵이 어려워. 벌써 마지막 층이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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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살고 싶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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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이 없어요. 잘 가세요. 떠던. 이 상태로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에프 사 누르고 갈게요. 그래도 이 정도면 할만하거든요. 어, 아니네. 어려워요, 그래도. 오! 야, 야, 선 넘네. 아! 안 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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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와? 오지마! 이 나쁜 녀석들. 어이! 선, 이거 많이 어렵구나. 자, 일단 답이 없어요. 예. 너무 어렵습니다. 왜 날 공격하는 거지, 다들? 내가 그렇게 싫어? 어어어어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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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뒤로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자, 이번에 한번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보겠습니다. 일단 뭐 가볍게 이 정도는 할 수 있네요, 저도. 제가 아무리, 와, 야, 어떻게 살았냐? 어, 근데 떨어졌. 어어어 어어어 어 잠깐만, 왜 벌써 마지막 층이야? 아니, 조금 버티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너무 슬프다고. 오케이, 더블 점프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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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니, 아, 여러분들 막판 가겠습니다. 이게 너무 힘드네. 달리기를 못 쓴다는 게 크나큰 단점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땐. 자, 이번엔 침착하게 진지하게 해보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그래도 못 버티네요. 벌써 마지막 층에 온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아, 이거. 으이차. 오오오오오, 안돼, 안돼. 음.
음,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다시 뒤로 갈게요. 저 이제 얼마 못 버틸 것 같거든요? 더블 점프가 없어요. 여기서 떨어지면 그대로 끝장입니다. 어, 어어? 안 돼! 아, 여러분들, 오늘은 티엔티런을 뒤로 해봤는데요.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이제 앞으로 다녀야지. 호호호호호.